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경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으신 아버지의 사랑으로 말씀 앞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고맙습니다. 그렇게 해주신 아버지의 뜻이 말씀 듣는 가운데 그리고 들은 이후 우리의 삶 속에서 꼭 이루어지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네. 어, 말씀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주 하나님이 가죽옷을 만들어서 아담과 그의 아내에게 입혀 주셨다. 아멘. 음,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거역했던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선언하시고 또 형벌을 내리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범죄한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손수 가죽 옷을 만들어서 입히십니다. 이 사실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가슴에는 언제나 아담과 하와에 대한 사랑밖에 없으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줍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형벌을 내리시는 그 순간에도 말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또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하여 자녀에게 말하듯이 하신 이 권면을 잊었습니다. 내 아들아, 주님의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그에게 꾸지람을 들을 때에 낙심하지 말아라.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사람을 징계하시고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신다. 징계를 받을 때 참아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자녀에게 대하시듯이 여러분에게 대하십니다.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자녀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모든 자녀가 받은 징계를 여러분이 받지 않는다고 하면 여러분은 사생아이지 참자녀가 아닙니다. 아멘. 네, 책망받아 마땅하고 매를 맞아 마땅한 죄를 짓고 있는데도 아무 일도 없는 것, 이것이 정말 두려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는 인생, 이보다 더 절망적이고 비참한 인생은 없기 때문입니다. 마음 놓고 죄짓고 살면서도 하나님의 개입하심과 징계하심이 없이 살다가 죽는 사람의 운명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과의 영원한 결별, 마귀와의 영원한 연합에 관해서 말입니다. 끔찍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맞는 매가 아플지라도 마귀와의 영원한 동거를 피할 수만 있다면 그것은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품 안에, 사랑 안에서 맞는 매이니 말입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주님의 인자하심이 우리의 생명보다 낫습니다. 사랑하셔서 책망도 하시고 징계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잃지 않으시려고, 우리와의 영원한 결별을 막아보시려고, 매 맞는 사람보다 사실 더 아프시고 더 고통을 받으시면서도 매를 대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책망을 들을 때나 혹은 징계를 받을 때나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를 향한 깊은 염려와 아픈 사랑을 깨달아야겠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보아라, 이 사람이 우리 가운데 하나처럼 선과 악을 알게 되었다. 이제 그가 손을 내밀어서 생명나무의 열매까지 따서 먹고 끝없이 살게 하여서는 안 된다. 그래서 주 하나님은 그를 에덴 동산에서 내쫓으시고 그가 흙에서 나왔으므로 흙을 갈게 하셨다. 그를 쫓아내신 다음에 에덴 동산의 동쪽에 그룹들을 세우시고 빙빙 도는 불칼을 두셔서 생명나무에 이르는 길을 지키게 하셨다. 아멘. 어, 아담과 하와에게 손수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던 사랑의 하나님께서 이제는 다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내어 쫓으십니다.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고 끝없이 살게 해서는 안 된다시며 그룹들을 세우시고 빙빙 도는 불칼까지 두시면서 생명나무의 길을 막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까지 사람에게 죽음을 주시려는 것일까요? 이렇게 하시는 것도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일까요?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사랑을 알았고 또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람에게 죽음을 선언하신 것조차, 것조차 사실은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이셨습니다.
죄 가운데서 신음하고 고통받아야 하는 인생들에게 그 고통을 마감하게 하시고 죄 없는 부활의 영광된 존재로 영생하게 하시려는 것이 죽음을 선포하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계획이셨습니다. 죄가 있고 악마의 잔인한 활동이 쉼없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세상의 죄든지 혹은 다른 사람의 죄든지 또 내 자신의 죄든지 죄로 인한 신음을 비롯해서 때때로 경험해야 하는 육신의 고통으로 인한 신음, 또 사는 것보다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다는 그런 고통을 경험할 때, 아니 이런 상황을 지속적으로 경험하며 영원히 살아야 한다면 어떨까요? 예수님을 믿어 영생의 소망을 가진 그리스도인들 중에 이 죄 많고 험한 이 세상에서 이 육신을 가지고 이대로 영원히 살고 싶은 사람이 있을까요? 또한 죽음이라는 절대적인 인간의 한계 속에서도 이 세상이 이 지경인데 만약 범죄한 사람이 여전히 영원히 산다면 어떨까요? 얼마나 더 담대하게 악한 짓을 할까요? 모두가 영원히 살면서 계속해서 그렇게 각자 죄를 지으며 지금보다 더 악하게 산다면, 그것도 모두 영원히 산다면 이 세상은 어떻게 될까요? 그럼에도 우리, 우리는 영원히 사는 것을 원할까요? 그럼에도 우리는 행복할까요? 역사 속에 잔인하기 이를 데 없는 사람들이 지금까지 모두 살아있다면 이 세상은 지금 어떨까요? 이 모든 일들을 생각해 보면 범죄한 사람에게 죽음을 선언하신 것이 우리 모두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셨다는 사실에 아멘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게다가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께서 범죄한 사람에게 주신 죽음은 영화로운 몸으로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는 계획 속에 허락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정말 그야말로 더 이상 보탤 수 없는 완전하신 하나님의 사랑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 사실에 대해 성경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 오십일 절에서 오십사 절을 연결해서 읽겠습니다. 그러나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며 그들은 어떤 몸으로 옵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이여, 그대가 뿌리는 씨는 죽지 않고서는 살아나지 못합니다. 죽은 사람들의 부활도 이와 같습니다. 썩을 것으로 심는데 썩지 않을 것으로 살아납니다. 비천한 것으로 심는데 영광스러운 것으로 살아납니다. 약한 것으로 심는데 강한 것으로 살아납니다. 자연적인 몸으로 심는데 신령한 몸으로 살아납니다. 자연적인 몸이 있으면 신령한 몸도 있습니다. 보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비밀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다 잠들 것이 아니라 다 변화할 터인데 썩을 몸이 썩지 않을 것을 입어야 하고 죽을 몸이 죽지 않을 것을 입어야 합니다. 이 썩을 이 몸이 썩지 않을 것을 입고 죽을 이 몸이 죽지 않을 것을 입을 그때에 이렇게 기록한 성경 말씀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죽음을 삼키고서 승리를 얻었다. 아멘. 그렇습니다. 죄 지은 인생에게 죽음을 선언하신 것은 죄 없는 영원한 생명을 가진 부활의 영광된 몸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이셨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치러, 치러내신 엄청난 희생에 대해 예수님은 친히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에서 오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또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는 생명이 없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살릴 것이다. 아멘. 어, 범죄한 사람에게 생명나무에 이르는 길을 그룹들을 세우시고 또 빙빙 도는 불칼들을 두시면서 어, 막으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우리에게 내어주셔서 다시 생명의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오직 사랑이시고 모두 사랑이신 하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오직 사랑으로 말씀하시고 오직 사랑 때문에 말씀하시는 하나님, 오직 사랑으로 일하시고 사랑 때문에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향하신 그 끝없으신 사랑의 하나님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주님은 우리가 잘할 때 기뻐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잘못할 때 주님은 슬퍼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책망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칭찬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상을 베푸시며 우리를 사랑하시고 징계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십니다. 이 사랑, 이 십자가 사랑에 우리 모두의 마음이 녹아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서 우리 주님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입니다. 내 계명을 받아서 지키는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나도 그 사람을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드러낼 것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주님의 사랑, 주님의 마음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 마음이 변화를 받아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여 주님의 뜻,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